아, 딱 졌다 치면 투어 못 한다, 쟤.
나는 지금 요 앞에 벙커 넘기려고 그러는데.
그래, 거기만 넘겨주면 딱 되는 거야.
자, 경호아, 첫 홀부터지?
쳐다부터 돈 주기로 한다고?
당연하지.
첫 홀부터 해야지.
5장?
No touch no mulligan.
5장. 아니, 그런데 저 집옷은 빼고.
아이, divot도 쳐.
요거 손 좀 흔들어. 손 좀 흔들어.
No touch. 무조건 no touch.
너네 해라, 이 새끼. 나는 필요 없어, 나 안 해. 야, 이거 속으로 폭 들어간 건 빼야지. 씨, 어떻게 치라고.
쳐, 그냥. 도로만 빼.
너 혼자 쳐. 나는 나 뺄 거야, 나는.
아니, 요거 divot짜리 이거 빼. divot짜리 빼고.
알았어.
divot 빼, divot.
알았어, divot 빼, 그럼.
다쳐, 손 다쳐. 팔목.
한 240, 캐리 240 때리면 요리 넘겨도 해저드 넘어가.
요 나무 끝에 보고 치면 쏘다.
상현아. 응, 상현아, 여기 바로 있잖아. 여기 240 캐리 나오면 그냥 그걸 때려 여기 넘어가.
또 없어, 까지. 에이.
<laughs> 여지 없다, 씨.
갔어? 네, 나와, 얼른.
공 새 건데, 님이 씨발.
어디로 갈까?
해저드로. 내가 그래서 저기 보라 그랬지, 분명히.
야, 첫 판을 한번 치고 가야지.
아이, 없어, 없어.
아니지. 그런 거 없고.
응.
저, 한번 연습볼을 칠 수 있어, 연습.
잠깐만. 연습 한번 쳐, 연습.
사면아, 그런 거 없어. 멀리건.
예.
대놓고.
나 멀리건 칠 거야. 너 안 돼.
안 돼, 안 돼. 멀리건 없어. 연습 한번 더 쳐.
카메라 없는데 저거 가갖고 저.
확 죽어버려라. 씨. 왼쪽 방죽이다.
봐, 경욱이 안전하게 저리 치잖아.
Good shot.
너도 거기를 봤으면 안 죽었지.
와, 아따 잘 친다. 저또 걸러가고 two on 하겠냐? 그래도 two on 할 거야?
그래도 안전하게 가야지. 너같이 죽으면 되는 거야.
야, 첫 판이니까 멀리 하나 주고 가.
아니, 멀리건 없다고. 시끄럽고.
아이씨, 필요 없어.
조용히 해! 치고 있을게.
예, 뒤지지나 말고. 야, 귀신들이야. 왼쪽 방죽이다. <laughs>
왼쪽 둠벙이다.
이야.
아, good shot.
오, 왜 이렇게 잘 치냐?
나가겠다, 저거.
나. 단 에이밍이야, 봐봐라, 뒤에서.
양사발이.
좋아, 딱 좋아.
가만히 쳐야 되겠다.
Good shot.
이것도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, 이거.
그래도 감긴다. 그래도 감겨. 자, 가겠습니다.
가자.
Good shot. 네, 아주 잘 갔습니다.
아, 나 치기 상당히 들어가 버려야.
하면아 이거 가져와. 내 거 꽂아놔 가서.
정환아, 같이 가자.
넓어. 전혀 올릴 생각 없어. 전혀 올릴 생각 없었어. 자, 좌측 소나무 밑에. 자, 박연우 second shot. 오, two on 가능한 거리입니다. 내 공을 놓쳤네.
아니, 이쪽에 사람이 안 보였으니까 이쪽 편으로 쳤는데.
박연우 벙커샷. 잘 붙인 버디입니다. 자, 한경옥 버디 찬스 잡았습니다. 첫 홀에 버디하면 볼때기 안 됩니다.
드릴게요.
저 이거 벗기고 다니면 돼요.
예, 알겠습니다.
박연우 컸고 김정환 벙커. 오, 잘 쳤다.
그린이 만만치 않아.
야, 나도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겠어.
그린 스피드가 얼마나 나올까? 2.3에서 4요. 그렇게 느린데 이렇게 굴러가네.
에이, 새까지 뭔 짓이야.
잘 쳤다. 잘 쳤어, 잘 쳤어.
제발, 제발.
내려와, 내려와.
그래도 많이 안 그러네. 잘했어.
이거 받았어요?
배판을 만들지 말아야 돼.
아니요, 닦아만 놨어요.
아, 그래요?
다 닦아만 놨어요. 자, 버디 잡고 오케이 주라.
이 라인 잘 봐요?
무조건 이렇게 쳐야 되는구나.
아니요.
아, 잘 못 봐요?
버디 한다고?
오른쪽 봐야 되냐?
버디 잡어.
오른쪽 봐야 되냐?
왼쪽 봐야지, 왼쪽.
왼쪽이라고?
왼쪽, 내 거 흐르는 거 안 봤냐? 닭대가리, 씨. 이렇게 흘러 들어.
많이 보지 마, 많이 보지 마.
응. 그렇지, 오르막이 좀 틀리지.
끝만 봐, 끝. 끝만 봐. 됐어.
나이스 버디!
나이스 버디. 우와.
다 오케이지?
오케이.
다 오케이래, 야.
아, 한번 쳐보고 성길랑게.
나도.
저는 병신이 버디란데 내가.
두 버디.
너도 파야 버디야.
두 버디야.
현우 파.
나만 안 되네.
아, 가서 오케이.
여기가 내가 얘기했잖아. 종욱이하고 상면이 정환이는 여기가 드라이버가 한 200 정도 나가는 사람들한테 좀 포기하더라고. 나는 아무 짜게 쓸먹고 있어.
아,
어디 값했네? 살았어.
어디까 했다 진짜. 어디까 했어.
매트 방향은 저대로 보고 있네.
아니, 근데 이거 잘 쳤어, 잘 쳤어. 말렸다, 이거.
어이!
위에 확 말렸네.
그래, 니들 하는 것이 첫끝발 개끝발이라고.
왼쪽으로.
Good shot.
아니,
아, 이거 가보실게 왜 안 나와?
아, 나무를 맞아가지고 한번 가봐야 돼.
야, 내가 제일 잘 쳤네.
아니, 매트가 꿀렁거려서.
<laughs>
왜 이렇게 당겨져?
아니, 매트가 딱딱해야 되는데 이게 쿠션이 꿀렁거려서 이게
응. 나도 그래. 응.
아따 핑계는 씨발.
힘을 줘버리는 거야. 너 쳐봐라.
뒤졌어.
너무 톱.
뒤졌어. 뒤졌어.
이게, 아니, 매트 하는 게 아니라.
너도 오비야.
아이, 죽었어, 죽었어. 아, 씨, 갔다. 해저드 갔다. 볼 하나만 주라. 볼 하나만. 내 거.
나 네 번째 올린 거야.
자, 효는 버디 찬스.
너 멀리면 승부를 한다고? 그래. 오, 잘 쳤다. 막해.
Do I have what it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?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? Maybe I don't really know you. Maybe I don't really know myself. Let me rest in your arms until the morning comes and fades away.
내가 먼저 쳐볼게. 자, 여기서 쭉 꼬라봅시다.
좋아.
아, 왼쪽이지.
응.
전체적으로 왼쪽이야. 어? 오이씨, 뭐야, 저기 왜 이렇게 짧어? 너무 좀 여유있게 쳤나봐.
좋다. 니어다. 정환이 쳐.
에이씨, 땡겨.
있다.
너도 나인 들어간다.
벙커 턱인가요?
너 나보다 더 성가실 것 같다. 아, 왜 이렇게 땡기지?
그래, 하루 건 하루더라.
그냥 니어 주면 안 돼. 샷! 좋아, 좋아.
가자, 사면. 아, 조금 짧네요.
아, 됐어. 너 꼭 지워.
가자, 사면 할래.
좋지?
아우야, 내가 야, 잘 쳤다.
됐어. 기가 막히게 쳤네.
이기네.
아, 현우야, 니어 못 먹겠다, 너.
뭐야?
셋 중에 하나는 하겠구만.
아, 그러네. 정환이가 문제네.
경옥이가 어딨어?
이게 사연 있다.
어떤 거? 이거. 조금 없냐? 말한 대로 쳐버려야겠다. 아, 여기 컨닝 시켜주면 안 되는데?
보여주지 말게.
아, 시끄러, 임마.
약하게 쳐버려, 약하게.
아, 저리 가.
야, 뭘 보여주면 안 돼.
내가 그냥 해볼게, 그냥.
멀리건까지 저기 니어도 있어. 세게 쳐버려.
아, 시끄럽다고.
오, 나이 안 먹어.
안 먹네?
곧장 가네.
아니야, 사면이 지금 땡겼어.
땡겼어.
안 먹는 게 아니고 땡긴 거야. 속지 마.
어, 간대.
그거 안 보여주려고 그런 거야.
나이가 없는 걸 봤단 말이야. 안 먹는구만. 야, 동호, 여기까지 친다고 쳐.
좌측 많이 가야 되나?
그래야 돼.
봐봐, 한 컵 정도 가야 되나?
오케이 줄 거지?
잠깐만, 버디 해보라고.
해라.
아, 아, 그래도 지워야 돼.
차라리 해볼지 하고 오케이가 나지.
아니, 좋은데요?
이 자주 나와야 돼.
이런 바보들.
나밖에 없나? <laughs> 1,000원 줄래?
야, 글렀다. 글렀다, 글렀어. 야, 니어 아무도 못 지어, 바보들이.
야, 4,000원씩 가져와라.
야, 흘러, 흘러, 흘러.
니가 해.
<laughs> 아씨. 야, 4,000원씩이다.
쓰리복이야? 바보 같은 놈들.
또 한번 물리려고?
이거 뭐해도 안 죽지.
또 한번 물리려고 그러는. 아, 이쁘다.
아, 말렸어.
드라이브 잡으시지, 그 방향이면.
말렸어, 말렸어.
죽었지?
이거는 왼쪽이 해저드이기 때문에 도로 쪽 볼까요, 가서?
나. 아, 그 정도요?
드라이브 잡으시지, 방향이 좋.
샤.
샤, 라이트 봐, 라이트 한번 맞춰봐.
안 맛있어.
됐다?
저게 좋은 거야?
저게 좋은 거지.
네, 그게 좋아요.
지금 완전 도구래, 그래.
거리도 좋아요, 좋아요.
완전 도구래. 아, 거리 안 했다. 넘어가면 돼. 잘 쳤다.
나는 그냥 안전하게 치란다.
Good shot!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와, 나와.
요거는 도로 쪽이라 가봐야 돼요.
야, 해저드 너도. 희망적인 얘기 해주지 말고.
짧다.
내 막대기 어디 갔냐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 있어요.
해저드! 양사면 해저드. 여기 녹음시켜야 되니까.
좋다 씨발.
첫터 양사면 해저드.
같이 가자. 이렇게 안 되니까.
좋게 벗어. 날도 더운데.
아, 안전하게?
너는 three on. 나도 그쪽으로 칠 거라 그랬지.
야, 거기는 해저드랑 똑같아. <laughs>
예. 여기 해저드티는 150이나 치고 가보실래요?
그건 아니.
앞에 있으면 또 치기예요.
네.
그렇지.
네. 그 고객님 볼도 150 라인이거든요.
예.
아, 여기가 해저드라고요? 아, 다 말려 씨발.
아, 둘 다 살았어? 둘 다?
어디 보라고?
저기 정면에 직진했을 때 초록초록한 그린. 지금 안 쓰는 그린.
아, 저기 빨간색 단풍나무.
예, 빨간 그 단풍나무 쪽으로.
네.
나 드라이브 맞으면 될 것 같거든?
오른쪽은 물 있어요.
네.
아니, 상현이가 볼이 삐리삐리 가서 살아보면 나는 그때 컨디션이 안 좋아져 보더라.
샷! 아, 좋다, 방향.
오, 잘 맞네, 이거.
좋은데?
그 그림이 어디가 있는데?
그린은 우측 아일랜드 섬인데 직진 한번 하시게요.
응. 여기 살기만 하면 돼.
직진 그 초록초록한 그린 쪽으로.
여기 페어웨이 가운데 있잖아. 거기다만 치면 돼. 안 나오냐? 근데 이렇게 우측이 물이야.
하포야?
응. 240.
짧게 하면 돼요.
살았어, 살았어.
괜찮아, 짧다, 짧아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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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너무, 너무 굴러간다.
너 나갔어. 나와.
근데 걸려 있을 거예요.
아, 진짜 제발 좀 나갔으면 확실하게 나가버려라. 아, 씨발, 가서 살아보면 또
사면아, 좀 확 좀 보내려고 좀.
씨발 죽었다 살았다 하니까 지금 컨디션이.
나 여태까지 쳐돌만 빼놓고 다 살았어.
아, 현우하고 죽은 줄 알고 좋다겠다가 정환이하고 나하고 다 배려.
Good shot!
샷!
이제 정환이 살아났다.
아, 이렇게 어떻게 치는 거지?
Good shot!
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좋아.
방향 좋아요.
다 죽었어. 사면이 죽었어.
나는 나가봐 해줘. 저런 게 살아있으면 버디한다.
캐디 그러잖아. 살았을 것 같아.
아씨.
아까 계속 사니까 넌 오늘 살 운명이야. 이게 살아있을 거야. 살아서.
아니, 아까 현우 것만 살았다니까 그런갑다 했는데 저 새끼까지 살았다나.
아니, 가니까 얘 꽁이야. 내 꽁이 죽었네.
환장해.
그래, 정환이야. 저거 또 있다, 이거.
정환아, 가서 확 밟아버려.
죽었다 산다. 죽었다 산다.
먼저 가서 닮았지. 다 보이는 거야.
발로 차버려.
스크린에다 치는 거 확인가
<laughs> 나는 생각 하나도 안 난다.
여기 아이언 쳐야 되는데.
좀 살았잖아.
내 거 살았네. 저거의 그린이요?
예, 노랑, 저기 노란 거리.
제일 잘 쳐놨네, 씨부라.
제가 제일 좋다.
<laughs> 저기 있잖아, 저거.
살았다고 또? 환장해.
노란이 보이네.
인도에 가서 딱 감을 잡고 왔어야 되는데.
자, 135 2만원짜리입니다. 2만원짜리.
바람 안 분다, 이런.
안 불어. 멈췄어. 내가
아, 안전하게 그냥 핀 중앙 보고 쳐야 되는데 이거 5,000원 걸린 거 생각을 못했네.
가끔가다 깜짝 놀라게 해.
이거 좋다. 이거 좋아.
아니야, 장난 아니야.
아, 눈물 나고 눈이 주물러서.
전부 다 굴러가냐?
다 탈락. 나밖에 없어.
전부 다 거기야. 경옥이 넘었어.
나가, 나가.
경옥이 탈락.
그냥 한 가운데 쳐. 그러면 2만 원 먹는 거야. 됐어.
에이, 나 또 땡겨야 돼. 뒷다, 뒷다.
짧아, 짧아.
오!
아씨, 올라갔다. 현우야, 이번에 지우기가 있잖아.
야, 아까 그렇게 해놓고
다 못하면 못 먹는 거지.
그러고 우리가 지우면 돼.
저기서 파자, 판을 하지, 정환이가.
야, 우리는 저쪽에서
정환이는 하는데 우리가 이제.
못 지워, 우리. 저기 어려워. 완전 우측 앞핀이야.
아니, 나는 저 안에 수리지라 좀 빼놓고 쳐도 된다잖아.
그래?
왼쪽으로 쳤어요.
저 중핀이야, 중핀.
네.
중핀 아니야. 중핀인데 완전 우측 끝에 있다.
참 오늘 많이 퍼덕퍼덕 된다.
정환아, 앞으로 와, 앞으로.
아니, 나 이게 가스레에서 지금 이거 뭐야? 대파 방지.
자, 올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
나이스. 오씨, 들어갈 뻔했네.
자, 세 번째 샷. 아, 두 번째냐?
두 번째지. 어디 할 뻔했다, 야.
김정환.
예, 예. 오! 오!
와, 씨.
너 또라이 아니야, 저거? 야, 현우 봐, 막 바닥바닥바닥바닥. 너 뭐하냐?
나 보기.
따블이지?
따블.
너 사기치지 마.
정환이 그림이 아니었네.
내가 파를 해버리겠다.
나이스 버디!
어디다?
나이스 버디!
어디, 어디. <laughs> 미안하다.
다 죽었어!
다 죽었어.
3일 죽었어.
와, 그게 들어가냐.
거기서 어디를 가냐?
야, 할 맛이 안 나잖아.
야!
나도 파했어.
잘, 잘, 잘.
이 새끼 할 맛이 안 나게 만들어.
할 맛이 안 난다, 이거.
야,
그런 비유는 살았다. 나이스 버디. 나이스 버디.
어디, 어디.